할렐루야. 오늘 또 사랑하는 형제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참 이 말씀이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합니다. 먼저 이 땅에 있는 지체, 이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땅에 있는 지체라고 하는 것은 땅에 속한, 곧 아담에게 속한, 속한 것, 곧 옛사람에게 속한 것입니다. 곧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 믿기 전에, 인류가 예수님을 회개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런 가졌던 마귀와 같은 타락한 본성, 그리고 그 타락한 본성을 행함으로 인해서 형성된 그런 옛사람, 옛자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속한 주, 지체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에게 속한, 혹은 육신에 속한, 혹은 옛사람에게 속한 그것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한 가지 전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옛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죽인다는 것은 이제 그런 내가 죽고 예수님의 죽음으로 내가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일으킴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일으킴을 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이 말씀의 그러한 주체는 땅에 속한 지체가 아닌 거죠. 너희는 할 때 너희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주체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닌 것이죠. 하늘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거듭난 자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실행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거듭난 자로서, 영적인 존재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져야 합니다. 그것을 이제 삼 장 일 절에서는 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이 말씀과 대비될 것이죠. 우리는 위의 것으로부터, 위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으로 살고 땅에 있는 것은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어, 겉사람이나 속사람이나 예수를 믿어서 다 거룩해졌다고 믿는다면 이 땅에 속한 지체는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딜레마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존재가 완전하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것을 믿었고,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성령에 의해서 새롭게 살아났다. 이것을 믿는다면 내가 완전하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또 겉사람이나 속사람이나 거룩한 존재가 되어버려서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왜 성경은 우리 거듭난 우리에게 땅에 속한 지체를 죽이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아, 육체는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이고 아직 질그릇이기 때문에 이 육체에게는 아직 죄가 남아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육체는 악하고 육체는 더럽고 영은 거룩하고 구원받았고 이제 육체의 마음과 그런 혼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을 변화시켜서 다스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해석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육체의 그릇이든지 속사람이든지 겉사람이든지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모든 죄가 씻어졌고 성령으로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대전제입니다. 그것을 믿을 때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면 이 땅에 속한 지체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 우리가 활동을 할 때 바이러스가 이 몸에 침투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코로나가 주체입니까? 내가 주체입니까? 내가 살아있는 인간이 살아있는 한은 인간이 주체입니다. 코로나가 주체가 아니에요. 코로나는 기생하는 이렇게 바이러스일 뿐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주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 거듭난 존재가 주체입니다. 그리고 땅에 속한 지체라고 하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침투해 있는 이 건강한 거룩한 몸을 이렇게 그 파괴하려고 침투해 들어온 마귀에게 속한 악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것처럼. 그런 의미예요. 아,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왜요? 우리는 거듭났으니까. 하늘에 속해 있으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이건 육체의 정욕에서 발생하는 거잖아요. 음란과 부정과 더럽고 추한 것이잖아요. 사욕과, 이거는 또 사사로운 욕망이나 이런 것이잖아요. 악한 정욕과, 이거는 세상에 썩어질 것을 추구하는 어떤 더러운 정욕을 말하는 것이죠. 탐심, 이것은 탐내고 어떤 그 예수님을 마음에 계시지 않는 어떤, 어떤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것을 탐심이라고 한다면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 권능을 힘입어서 죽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여요? 제가 이제 성경을 읽다가 머릿속에 악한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머리에 딱 손가락을 대고 약한 생각들아, 예수님을 명하니 내 머릿속에서 사라져! 그러면요, 생각이 딱 멈춰요. 악한 생각들이. 그리고 그 사라져요. 제가 이제 학생 시절에 성경을 읽으면요, 악한 생각들이 잡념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다가도 사라지는 것을 많이 경험했어요.
생각은 영적인 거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이 육체의 질그릇에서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탐심이나 악한 정욕이나 음란이나 부정이나 더러운 악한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이 육체 그릇에서 제거될지어다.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영혼이 이제 육체의 그릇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영혼의 어떤 그런 것들이, 더러운 것들이 영혼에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전 존재를 향해서 내 영혼에서 이 악하고 더러운 마귀들, 악한 영들을 예수 이름으로 영혼이 떠나갈지어다 라고 명령할 때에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거듭난 존재 안에서, 존재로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악한 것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땅에 속한 지체를 죽이라. 우리가 이제 밭을 사면은 밭을 어, 트랙터나 경운기로 갈아엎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이 육체의 기관, 기관들, 오장육부나 마음이나 심장이나 뇌나 이런 기관들을 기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육체의 세계는 우주와 같이 광대해요. 마음의 세계가, 내부의 생각의 세계, 감정의 세계, 무의식이나 어떤 그 육체의 영의 세계가 광, 광대하단 말이에요. 인류의 정신의 세계, 그런 것을 기경하고 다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말씀이 왕성하고 성령이 충만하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예수 이름으로 그 악한 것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지체가 육체의 그릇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것도 있지만은 공중에 떠다닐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떠다녀요? 사람들의 악한 말을 통해서, 사람들의 악한 문화나 습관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부지기수로 그런 땅에 속한 지체들이 악한 마귀의 어떤 그런 그 영들과 함께 떠다닐 수 있는 것이죠. 눈에는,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런 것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정욕이나 이런 땅에 있는 속한 지체가 단지 이렇게 물질의 어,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게 공중에 날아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 간에 전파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탐심이나 악한 정욕 이런 것들도 바이러스와 같이 어떤 그런 그 형, 어, 그런 그 나름대로의 형체나 이런 것이 영적인 그런 그 형체가 있다면 전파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전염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물리치고 죽일 수 있는 영적인 권세가 있어야 돼. 능력이 있어야 돼. 그걸 믿음과 성령에 충만할 때 그런 것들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믿음과 성령의 권능이 약하면 다른 사람이 악한 정욕으로 가득해 있잖아요. 그런 사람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전염되는 거예요. 우울증을 가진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그에게 전염되는 거예요. 나도 우울증에 걸리는 거예요.
악한 그런 그 영의 미혹에 휩싸이는 자와 이렇게 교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악한 영에 의해서 휩싸이게 되고 그걸 깨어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게 전염되는 거예요. 악한 말들을 통해서, 눈으로 보는 악한 그런 문화나 습관이나 행동들을 통해서. 그래서 땅에 속한 지체를 예수의 이름으로 죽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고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정체성, 자기가 어디에 섰느냐, 나는 거룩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땅에 속한 지체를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땅에 속한 지체들은 다 예수 이름으로 다 죽이십시오. 다 제거하십시오. 끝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거리에 가다 보면 내가 바이러스에 지금은 안 걸렸지만은 바이러스 걸린 사람을 만나면은 전염될 수 있으니까 마스크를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끊임없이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사람을 만날 때 특히 직장이나 길을 걷거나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혼자 있을 때 기도하지 아니하면 이 약한 영들이, 미혹의 영들이, 마귀가 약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저와 여러분 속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잡초가 나고 이 땅에 속한 지체들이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욕심은 어, 그러니까 욕심이 잉태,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많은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왜 질병에 시달리고 왜 우울증이나 슬픔에 시달립니까? 바로 이 영적인 파워, 성령의 권능을 힘입지 아니하고 깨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죄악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땅에 속한 지체를 죽이지 못하고 거기에 압도당하는 거예요. 오히려 지배를 당하고 전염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이런 모든 땅에 속한 악한 것들과 싸워서 그것들을 죽이고 제거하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여 주님과 함께 성령의 능력 안에서 그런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누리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고 행복이 가득한 건강한 저와 여러분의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